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오는 이십사일, 이십오일 양일간 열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어, 법정 기한 내에 인사청문회를 마칠 수 있도록 여야 간 협상이 이루어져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국무총리 인청특위는 오늘 전체 회의를 열어서 어, 인사청문 실시 계획서 등을 의결할 예정입니다. 증인, 참고인 명단 논의는 어, 조금 더 진행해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조속히 협상을 마무리하고 차질 없이 의결할 수 있도록 여야 모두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제가 공개적인 자리에서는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의 신상에 대한 발언을 좀 삼가해 왔습니다. 어, 하지만 야당의 공세가 거사, 거세다 못해서 이 도를 넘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은 꼭 한 말씀 드려야 되겠습니다. 어제 국민의힘 소속 인청특위위원들이 기자회견을 열어서 김민석 후보자에 대해 소위 십 대 결격 사유를 제기했습니다. 어, 이들 위원들은 공직 후보자 인증 본연의 업무에만 집중하고자 노력하고 있다라고 발언을 했는데요. 결격 사유가 있는지 그 흠결이 얼마나 큰지를 검증하는 일 자체는 이 특위위원들에게 맡겨진 책무이니 크게 비판하진 않겠습니다. 그런데 과연 지금 국민의힘 인청특위위원들의 행태가 인사검증이 맞는 것입니까? 후보자의 재산을 비롯한 각종 의혹을 확인하겠다면서 국민의힘 측이 신청한 명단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어느 정도 공개가 된 바가 있는데요. 특히 각종 자금의 출처를 확인하기 위해서 김 후보자의 배우자까지 증인으로 부를 계획이라는 보도를 보았을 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어, 국민의힘에게 묻겠습니다. 정말 자신 있습니까? 의혹에 대한 확실한 증거와 논리는 마련해놓고 증인을 요구하는 것이겠죠? 김 후보자의 배우자, 심지어 지금은 가족이 아니게 된 분까지 청문회장에 불러드리겠다라고 할 때는 그만한 믿는 구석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꼭 그렇게 준비가 돼 있어야 할 것입니다. 김 후보자와 그 가족이 망신을 사느냐 아니면 국민의힘이 되려 망신을 사느냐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후자인 경우에는 뒷수습 감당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인청특위위원인 주진우 의원에 대해서 특별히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에스엔에스에 김민석 후보자를 저격하는 메시지를 내면서 이렇게 적었더군요. 국회의원 아빠 없는 사람은 어디 서러워서 살겠나? 땡전 한 푼 없던 사람이 아들 국제고 코넬대 보내는 건 기적 아닌가? 김 후보자의 자녀 관련 사항, 재산 형성 과정에 대해 각종 의혹을 제기한 주진우 의원, 얼마나 청렴 결백한지 같이 한번 돌아봅시다. 어제 박선원 의원이 기자회견을 자청해서 주진우 의원의 재산 형성에 대해서 각종 의혹을 제기했는데요. 인사청문회를 떠나 본인 의혹의 심각성이 매우 중대해 보입니다. 박 의원에 따르면 지난해 사월 기준 공직자 재산신고상 주진우 의원과 가족 재산이 총 칠십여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부자시네요.
천구백구십구 년 제사십일 회 사법고시 합격한 이래 내내 검사 생활을 해왔고 아버지 또한 공안부장까지 역임한 검사 출신이라는데 이런 재산 도대체 어떻게 형성이 된 겁니까? 더욱이 이천오 년생인 주진우 의원 아들은 칠억 원 이상의 예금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주진우 의원의 주장대로라면 국회의원 아빠 없는 사람 어디 서러워 살겠습니까? 동갑인 것으로 알려진 김민석 후보자들의 예금 보유액 이백만 원의 삼백칠십 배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이제 갓 스무 살 넘은 청년이 무슨 수로 억소리 나는 현금을 저축한 것인지 밝혀야 되겠습니다. 주진우 의원은 김민석 후보자 재산이 오 년간 팔억이 늘었다라면서 그 경위를 해명해야 한다라고 주장하던데 박선원 의원이 확인한 바에 따르면 주진우 의원 가족 재산은 칠 개월간 약 이억 사천만 원 정도 늘었습니다. 증가세를 따지면 어느 쪽이 더 빠르게 재산을 축적한 것일까요? 남 헐뜯는 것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돈 모으는 재주도 있으십니다. 주진우 의원 본인 상황에는 두 눈 질끈 감고 남의 흠결만 들춰내고 있으니까 이런 상황을 두고 뭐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새롭게 출범한 국민주권정부가 국민의 뜻을 받들어 일하려면 무엇보다 국무총리를 비롯한 각종 인선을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이 납득하기 어려운 사유를 들어서 인사청문회를 지연시키거나 직무수행과는 상관없는 일들을 들춰내서 후보자와 그 가족에게 깊은 상처를 입히거나 말도 안 되는 의혹들을 거론하면서 국정을 발목 잡는 일은 없길 바랍니다. 부디 이성들을 되찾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